예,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대장주식입니다. 자, 오늘 8시 36분, 예, 토요일이고요. 자, 주말에 이제 금양 이야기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까지 우리를 계속 괴롭혀온 이 해외 시장 안 볼 수가 없어요. 뭐 해외 시장이 좋다고 해서 금양이 따라간 적은 잘 없지만은 악재가 있다면 기가 막히게 잘 먹어버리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여기에 대해서 조금 봐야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로 이제 그러면은 국내 시장이 어떤 식으로 전망이 될 것인지 뭐 이런 것들 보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금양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 것인지 요거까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해외 시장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보시면은 해외 증시가 되게 의아해요. 지금 이거 뭐지 싶을 거예요. 아니, 다우는 지금 0.5% 해 뭐 거의 상승을 했는데 나스닥이 그냥 까 내려져 갔어요. 심지어 2%나. <laughs> 이거 뭔데? 라고 하실 수 있어요. 근데 이 나스닥이 떨어진 주된 이유는 엔비디아죠. 엔비디아가 지금 10% 이상 빠졌어요. 와우. 지금 거의 나스닥과 미국 주식을 그냥 이끌어 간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이 엔비디아가 10% 이상 빠져버리니까 그냥 영감님 벙찐 표정 보세요. 와씨, 좆됐나? 이런 표정이잖아요. 아, 이게 시총 3위를 결국 구글한테 결국 다시 내줄 정도로 엄청난 하락을 했습니다. 뭐 여기에 대한 이유는 뭐 다른 걸 떠나가지고 연준이 금리 인하 시기가 지연되면서 투자자들이 그간 가파르게 오른 반도체 주식에 차익 실현에 나선 것 같다 라는 것 같고, 그냥 동시자발적으로 그래서 많이 빠진 걸로 보여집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개별주들을 보면은 뭐 다른 건 자잘자잘한데 엔비디아가 10% 떡! 와, 좀 이게 숨이 턱 막히는 이 그거긴 해요. 봐보세요. 툭 하고 떨어졌고 이게 시외에서도 지금 조금씩 빠지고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와, 이거는 좀 많이 힘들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정도입니다. 아마 여기까지 빠지겠죠. 예, 월요일날 좀 더 빠질 걸로 보여져가지고 지금 현재로서는 사실 미국 시장이 많이 어렵다라고 판단을 하고 거기에다가 지금 뭐 우리 시장도 비슷하게 힘들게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거기에다가 뭐 지금 엔비디아에 가려졌지만은 테슬라도 지금 좀 안 좋은 악재가 있는데 요거 한번 보고 갈게요.
이거는 지금 국내 정발에 뜬 기사는 아닌데 뭐 국내 커뮤니티에 뜬 기사인데 이게 어느 정도 팩트가 있고 그 다음에 실제로 외국에서는 이게 기사가 떴기 때문에 한국어로 된 기사가 없어가지고 일단 요걸 합니다. 자, 일단 테슬라의 지금 야심작인 픽업 트럭, 사이버 트럭이 지금 생산 중단을 지금 야기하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 일단 외장의 녹 발생, 그 다음에 지나치게 높은 전면으로 시야 위험성 증가, 뭐 요런 것들, 그 다음에 또 뭐 결함, 뭐 자율주행 결함, 뭐 이런 것들이 지금 좀 많이 좀 문제가 생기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테슬라 사이버 트럭이 좀 굉장히 좀 빡세지 않나, 안 좋지 않나 라고 하고 지금 좀 생산 중단이 되는데, 이거 자체가 사실 배터리와 관련이 없지만은 완성차잖아요. 완성차에 악재가 끼이기 시작하면요, 결국은 이 완성차의 소모품들이라고 할 수 있는 특히 배터리류는요, 굉장히 많은 악재를 머금게 됩니다. 그래서 사실 우리 시장은 좀 빡빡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엔비디아의 악재, 그리고 테슬라 사이버 트럭, 지금 안 그래도 매출 떨어진데 야심작인데 요건 역시도 생산 중단된다는 이야기가 있어버리니까 좀 많이 좀 안 좋다라는 이야기가 있어요. 우리 금양을 조금 보면은 이 방향성 자체가 이렇게 지켜지고 있었거든요. 그래도 이게 안 좋긴 했었어요, 이 금요일장이. 왜냐하면은 뭐 아무래도 이스라엘이 지금 이란을 공격한다 뭐 한다 하면서 해프닝으로 끝났지만은 주가가 그냥 많이 무너져 버렸죠. 그냥 자연스럽게 10만원 돌파하려고 했던 것들이 우상향의 방향성을 남겨준 것 자체는 좋은데 종가가 안 좋았단 말이야. 그리고 지금 테슬라 또 빠지고 여기에다가 뭐 지금 엔비디아 또 빠지면 우리 시장 또 가라앉으면은 시장의 여파로 또 가라앉을 가능성이 크거든요. 그래가지고 금양은 지금 좀 빨리 회복을 했으면 좋겠지만은 뭐 어쩔 수 없는 그런 상황이다 라고 보시는 게 맞고, 금양에 대해서는 제가 늘 이야기했듯이 이 박스 구간 라인 있잖아요. 이 박스 구간 라인을 사실 이 밑으로 이탈한 순간부터 차트적으로 이게 이렇게 흘러갈 거다 저렇게 흘러갈 거다는 사실 의미가 없습니다. 왜? 왜 그렇겠어요? 여기 이제 이탈을 해버렸기 때문에 여기는 그냥 할인 기간입니다. 할인 기간. 그게 뭔 말이에요? 주가가 떨어졌는데 할인 기간이 어디 있어요? 라고 할 수 있는데 사실 그런 거예요. 여러분들 제품 물건을 할인할 때요, 뭐 다양한 이유가 있지만은 결국은 물건에 하자가 있는 게 아니라 그 주변 환경, 뭐 예를 들어 가지고 어떤 회사에서 진짜 좋은 물건을 내놨는데 물건이 너무 비싸다든지 해가지고 안 팔려서 회사가 무너질 위기면은 당연히 싸게 팔겠지. 물건에 문제가 있는 게 아니잖아. 회사가 운영이 안 되니까 싸게 파는 거야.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에어컨 같은 거 있잖아요. 에어컨 같은 게 여름에는 진짜 비싼데 겨울에는 에어컨 싸지잖아요. 에어컨 자체에 하자가 있는 건가요? 아니잖아요. 에어컨에 하자가 있는 게 아니라 그냥 단지 시장이 안 좋으니까, 시장이 안 좋잖아. 겨울에 추우니까 에어컨 안 팔리니까 혹시나 사는 사람들 싸게 사라고 싸게 싸게 내놓는 거잖아. 그래도 한두 대라도 팔리면 좋은 거니까. 똑같은 겁니다. 자, 금양. 시장이 떨어지는 장이었어요. 금양이 문제가 있는 게 아니었어요. 시장이 떨어져가지고 금양이 어쩔 수 없이 맥을 못 추면서 떨어진 거예요. 자, 이런 시즌에 우리는 사실 사는 게 좋잖아. 사실 에어컨도 겨울에 사는 게 좋잖아요. 싸니까. 설치비도 싸. 똑같아요. 금양도 지금 찍어 누를 때 사는 게 좋습니다. 왜? 싸니까. 금양 어차피 150만원 가는데 10만원 위에서 사는 것보다는 10만원 밑에서 사는 게 더 좋으니까. 그래서 나는 금양 여러분들 지금 많이 사야 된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그거지. 아, 알아요. 근데 우리 돈이 부족하다는 거, 이게 결국은 문제가 되는 거죠. 그렇죠. 자, 이 돈 문제는 내가 해결을 한번 해줘 볼게요. 자, 요거 그냥 여러분들 시드머니 빡빡 긁으면 100만원 나오죠. 100만원 정도 시드머니 나오실 거니까 이거 내가 단기 스윙 쳐드릴게. 그러면은 지금처럼 변동성 높고 올라가는 것만 올라가는 하락장에서는 내가 지금 나 같으면 솔직히 한 두 달 하면은 이 정도는 벌 수 있거든. 근데 요거는 진짜 가끔 나오는 이런 시장에서만 나오는 거니까 보통 평균적으로 아무리 못해도 내가 1,000만 원은 벌어줄게, 두 달에. 그러면 지금 당장에 이 할인 기간에는 돈이 없잖아. 그래서 못 사. 그래도 금양이라는 친구 자체가 잘 아시다시피 올라가면서 힘을 모으면서 올라가는 친구란 말이야. 그리고 가끔씩 세력들이 찍어 누른단 말이야. 이럴 때 우리들이 금양을 두 달에 한 번씩 1,000만 원씩 사자고. 지금 저랑 함께 하시는 분 3,000분 정도 있으세요. 3,000분. 3,000분이 두 달에 1,000만 원씩만 사도 300억이에요. 300억. 300억씩 우리가 방어로 말아 올리는데 이런 꼬리 하나 못 남기고 세력들에게 반항 한번 못 하겠습니까? 우리 세력들한테 반항할 수 있습니다. 세력 저 개놈의 새끼들, 우리 자꾸 밟아 죽이려고 하는데 세력들에게도 우리가 부담스러운 존재라는 것을 각인하려면요, 우리들이 일단 똘똘 뭉쳐야 되고 진짜 행동할 수 있는 자금력이 있어야 됩니다. 자, 자금력은 제가 만들어 드릴게요. 단돈 100만원만 들고 오십시오. 나한테 달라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의 투자 금액으로 100만원 들고 오라는 겁니다. 그러면은 제가 이거 단기 수익 빡세게 굴려드려서 두 달에 1,000만원치씩, 지금 3,000봉과 함께 하니까 두 달에 300억씩, 만약에 5,000봉까지 올라오면은 두 달에 500억씩, 함께 합시다. 내 목표는 두 달에 500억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지금부터 4, 5, 6, 7, 8, 9, 10, 11, 12 하면요, 원래만 하더라도 5, 6에 30 해가지고 거의 3천억 정도 우리 매수할 수 있습니다. 금양을. 다들 단체로 매수를 3천억 정도 했기 때문에 세력들도 무시를 못하고 회사도 무시를 못합니다. 금양 운용자금 지금 5천억 정도 더 필요하다는 소리 나오고, 이것 때문에 지금 유증을 한해 만에 이런 이야기 할 정도로 적은 돈이 아닙니다. 우리. 자, 여러분들 금양의 회사에 투자를 하는 거고 그 투자의 주체는 우리가 될 겁니다. 결코 세력들, 공매도 세력들, 기관 외인들한테 우리의 주도권을 넘겨주지 맙시다. 우리들이 똘똘 뭉쳐야 됩니다. 요거 지금 텔레그램 방에서 다들 함께 진행하고 있거든요. 자, 여기 사진 보이시죠? 여기 보일 거예요. 번호 보이시죠? 010-6745-7775로 여기 번호 보이시죠? 이쪽으로 금양이라고 문자 주십시오. 예. 지금 현재 해외 시장이 안 좋아서 또 하락의 위기에 있는 금양, 우리 다들 한번 주가 지켜봅시다. 다들 함께 한번 해봅시다. 지금 이 할인 기간에는 당장에 돈이 없어서 못 잡으시는 분들이 더 많을 겁니다. 하지만은 나중에 시간이 흘러서도 또 다른 기회를 줬을 때 못 잡는다면은 그거는 우리가 운이 없어서 여력이 없어서가 아니라 단지 우리가 준비가 안 돼서 그런 겁니다, 여러분. 언제까지 준비 안 된 것들만 핑계를 삼아 가지고 이 좋은 기회를 날릴 겁니까? 지금이라도 우리 제대로 대응합시다, 여러분. 요거 010-6745-7775로 금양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제가 텔레그램 채널 넘겨드리겠습니다. 여기에서 돈 벌어서 금양 제대로 똘똘 뭉쳐서 매수합시다. 세력의 뿌락지 새끼들은 오지 마세요. 네가 보내면은 나 다 알고 있습니다. 자, 010-6745-7775로 금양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아, 맞다. 그리고요, 금양 주주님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우리 이제 뭉쳐야 됩니다. 이제 국가도 더 이상 공매도 그렇게 크게 신경 안 쓰는 거 알게 됐죠. 그 다음에 기관, 외인, 그리고 세력들은 어떻게든 우리 개미들 털어먹으려고 그냥 눈에 불을 켜고 있습니다. 아주 나쁜 놈들입니다. 제가 그래서 이제 금양에 대해서 디테일하게 뭉쳐서 대응하자 라고 하면서 제가 구독해 주시고 문자 보내주셔서 함께 제가 대응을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어떤 구독자님께서 텔레그램 방 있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해서 좋은 것 같아서 제가 진짜 텔레그램 방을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자, 이 텔레그램 방은요, 11월 19일 일요일 방금 제가 이거 찍고 있는 지금 개설을 했고요. 여기 보시면은 제가 이제 금양 관련해 가지고 앞으로 실시간으로 대응을 하실 수 있도록 지금 여기서 모읍시다. 뭐 어느 선 밑으로 빠지네요. 무조건 사야 됩니다. 지금 올라가는데 여기선 절대 사시면 안 됩니다. 뭐 털리지 맙시다. 이런 것들에 대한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께서 대응을 하실 수 있도록 제가 만들어 놨고요. 그 다음에 자, 여기에 금양 대외비 자료 제가 계속해서 이야기를 드렸죠. 이미 기간은요, 1월 말 금양 가격, 4월 말 금양 가격, 7월 말 금양 가격이 확정되어 있어요. 지네들끼리 대외비 자료로 그냥 돌려보고 여기에 대해서 확실하게 공유를 하고 있는데, 자, 이거 제가 어렵게 입수를 했습니다. 주주분들께서 텔레그램 들어오셔서 다운받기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직접 AI를 개발해서 금양 주포 세력의 매매 패턴 제가 읽어놨다고 했죠. 이미 최신화 시켜놨습니다. 요거까지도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놨습니다. 그런데 주주님들, 제 정보력이 의심되신다, 혹은 제 진심이 의심되시는 분들 있으시죠? 일단 제 진심은요, 저는 진짜 여러분들께서 금양 주주님들 더 이상 안 흔들리고 안 털리시고, 영상들 보시면 아실 거예요. 아랫자리에서 평단을 맞춰서 안티들에게 휘둘리고 사야 될 때 못 사는 분들 다들 도와드리고 싶어서 그렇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저도 구독자 늘리고 싶어서 영상 초반부터 구독해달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고요. 제 진심은 아마 의심하실 분이 없으실 것 같지만은 중요한 건 제 정보력이죠. 제 정보력이 어떤지 이야기를 좀 해드릴게요. 제 정보원들은 이렇습니다. 제 정보원들은 기본적으로 세력분들이 있으세요. 실제 세력 사무실을 운영하고 있는 세력분들인데 이 세력 바닥이 굉장히 좁습니다. 그래서 한 다리 건너면 다들 아는 사이예요. 그래서 누가 어떤 종목을 지금 작업을 하고 있고 평균 단가가 얼마고 이런 것들을 얼추 한 다리 건너서 다 아는 사람들을 통해 가지고 알 수 있기 때문에 저희 주요 정보력입니다. 금양 주포 세력도 두 다리 정도 건너면 알 수가 있고 평단도 어느 정도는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국내 메이저 일간지의 사회부 경제부 기자님들, 이분들이 상당히 많은 저에게 정보를 가져다 주고 있고, 이러한 정보들이 가끔은 오류가 나기 때문에 전현직 국회의원의 비서관분들과 소통을 하면서 정책적으로 지금 어떻게 되는지에 대한 정보까지도 받아보고 있습니다. 이러한 정보들을 토대로 해가지고 저 같은 경우에는 자, 2월 20일 날 금양 들어갔다라고 이야기를 했죠. 실제로 저와 함께하는 함께 저와 투자를 진행하고 있으신 분들께, 자, 제가 장전에 2월 20일 장전에 2차전지 관련주다 매집봉 14일 날 떴고, 에코프로와 함께 한국 시장을 씹어 먹을 거다. 지금 시장에 돈이 들어오고 있고 반년 뒤에 이거 진짜 미쳤다라는 이야기가 들 정도다라고 문자를 다들 보내드렸어요. 에코프로는 1000% 이상, 금양은 400% 이상 나갈 거다. 따뜻하게 먹고 지내보자.
이런 이야기들을 드렸거든요. 자, 실제로 이거 어떻게 됐어요? 다들 알고 있으시죠? 자, 저 같은 경우에는 차트상 꼭대기에 판매를 했다고 했습니다. 7월 26일 날 그 10시쯤에 오, 이게 저는 7월 말 가격을 알고 있다 그랬잖아요. 에코프로 관련해서 그때 알고 있었어요. 에코프로가. 그래서 이게 7월 말 가격보다 높게 뜨다 보니까 그냥 정리하자고 했습니다. 뭐 제가 그냥 러프하게 110, 1119%라고 문자상으로 적었는데 실제로는 1150% 정도 수익이 났고요. 금양 480% 수익이 났습니다. 진짜 경이적이었죠. 자, 이날은 저 역시도 그냥 3PM 터트리고 그냥 퇴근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금양 지금 이제 제가 이렇게 먹었는데 다시 우려 먹는 이유 뭘까요? 예, 저 금양 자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독해달라, 텔레그램 초대해드린다, 이런 이야기들 하는 겁니다. 금양 주주님들, 자, 우리 이제 함께 합시다. 주주님들 함께 하셔야 됩니다. 자, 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문자 한 통씩 보내주세요. 우측 상단에 문자 있죠? 우측 상단에 번호 있죠? 이쪽으로 금양 혹은 대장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나서 영상 하단에 댓글 하나씩만 달아주세요. 예, 저 구독자인 거 확인하자 말자 여기 텔레그램방 자료들 바로 다운 받으실 수 있고 제가 실시간으로 안내해드리는 이 텔레그램방 초대해드리겠습니다. 예, 주주님들. 그런데 사실 영상 하단에 그냥 네가 링크만 올려놓으면은 다들 들어가서 볼 수 있는 거 아니냐라고 이야기하실 수 있는데요. 여러분들, 저 솔직히 이야기해서 영상 처음에 이야기했잖아요. 저도 금양이라고, 자, 우리 다들 뭉치려면요, 일단 구독자가 많아져야 됩니다. 솔직히 지금 유튜브에 금양이라고 치면 저 대장 주식이 안 뜨잖아요. 그렇죠? 그래도 자, 이제는 뜰 수 있도록 저 구독자 많이 늘려주시고 영상들 많이 봐주시면은 유튜브가 금양이라고 검색하면 이제 대장 주식이 뜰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십시오. 자, 지금은 한 1500분이 안 되는 분들이 저 대장 주식을 구독해 주시고 함께 가고 있지만은 이게 지금은 적어요. 아마 텔레그램 또 들어오실 분들 지금 당장은 솔직히 한 300분에서 400분 정도밖에 안 되실 거예요. 그런데 이게 앞으로 제 구독자가 많아지고 제 영상들이 많이 부풀어지면서 금양 주주님들이 뭉쳐서 이게 1000분이 되시고 2000분이 되시고 10,000명이 되고 뭐 꿈 같은 이야기지만은 10만 명이 된다면요. 제가 10만 유튜버가 되고 제 구독자가 10만 명이 되고 금양 구독자, 금양 주주님들이 10만 명이 모인다? 그러면요, 우리나라의 그 어떤 기관, 그 어떤 외국인, 정부 역시도 우리를 더 이상 무시하지 못하고 우리 개미들이 이 금양을요, 너희들 미쳤어? 어디 이걸 떨어뜨려, 이 좋은 주식을 하면서 확실하게 세력과 기관들에게 보여줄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우리 더 이상 이 기관들, 세력들, 국가에 휘둘리지 말고요. 공매도 세력들 한번 박살내보고 나라에게 우리 신경 써달라고 외쳐보고 기관들에게 장난질 못하게 외국인들에게 우리의 무서움을 한번 보여줍시다, 여러분들. 자, 진짜 여러분들 이제 더 이상 휘둘리지 맙시다, 우리. 예, 다들 함께 갑시다. 자, 문자 기다릴게요. 문자 보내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요. 댓글 하나씩 달아주셔서 구독자인 거 확인해 주시면요. 텔레그램방 바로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링크 바로 보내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이제 더 이상 누구도 우리 금양주주를 무시 못하게 뭉쳐봅시다. 똘똘 뭉쳐봅시다. 문자 기다리겠습니다. 텔레그램 채널에서 기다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금양주주 여러분, 대장주식입니다. 저는 지금 야간에 일을 끝나고 우리 금양 상승을 기원하면서 야간에 올 수 있는 분당의 대광사라는 절에 왔고요. 108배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금양 화이팅!
예, 안녕하세요. 대장주식이라고 합니다. 저는 지금 현재 우리나라에서 가장 금양의 진심이고 가장 열정적인 유튜버입니다. 저녁에 일을 마치고 금양 상승을 기원하면서 지금 이렇게 108배를 진행을 하는 영상을 조금 찍어왔습니다. 야간에 하는 절이고요. 뭐 제가 불자라서 이렇게 하는 건 아니고 여러분들과 같이 똑같은 마음으로 금양이 간절하게 올라가는 마음으로 이렇게 기원을 드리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해주세요. 저 지금 보시듯이 금양 유튜브 채널로서 가장 대형이다, 가장 조회수가 많이 나온다 이런 채널은 아니지만은 그 누구보다도 가장 열정적이고 여러분들을 위해서 진짜 진심으로 움직이는 사람입니다. 자, 금양 대장주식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구독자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이렇게 금양의 진심인 사람들이 똘똘 뭉칠수록 우리 금양 주가 우리가 지킬 수 있습니다. 공매도 세력, 그 다음에 우리를 터는 정치권들, 자, 이런 나쁜 놈들 우리끼리 똘똘 뭉쳐서 금양 한번 지켜봅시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